짠! 첫 번째 지갑은 구찌 마몬트였거든요. 요런 박스랑 쇼핑백 보면 요런 가죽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후! 엄청 꼼꼼히 싸주셨네요. 짜란! 요렇게. 제가 보풀이 많이 일어나냐고 여쭤봤는데 그건 아무래도 사람마다 좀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수지 지갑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수납력도 되게 좋다고 하네요. 근데 이 똑같은 제품에 아코디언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거기는 똑딱이가 여기 한 곳에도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를 잡든 어디를 잡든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새들 카드 지갑은 이쪽에만 똑딱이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제 중심으로 자꾸 열어야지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긴 똑딱이가 없으니까 여기로 자꾸 힘을 주면 여기가 아무래도 이렇게 보거나 옆으로 봤을 때도 가죽이 들뜰 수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지금 여기에 쓰고 있는 거에 카드를 빼볼게요. 카드만 10개가 있거든요. 이걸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면 오! 좋은데요? 아주 짱짱해서 마음에 들어요. 이 지갑도 오래오래 써야겠어요. 정리하다 발견했는데 카드 한 장 더 있어요.